지금 3층에 퇴근해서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약간 이제 살짝살짝 콩콩콩 해요. 근데 갑자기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이게 지금 3층에는 혼자 살잖아요. 혼자 살고 이제 많이 조심하고 살아. 조심을 해도 저렇게 소리가 들려요. 근데 애들 살고 그 여럿이 그러니까는 보통 뭐 요즘 가정이 애들 하나 둘 있으니까 그러면 4인 가구잖아요. 4명이잖아. 4명이 살아봐. 그럼 그 소음이 어떻겠어요? 갑자기 소리 확 돋았어요. 저도 예전에 여기도 이제 성인이지만 시어머니, 며느리, 딸이 셋이 살았어요. 이제 가끔 이제 아들이 그때는 군대 갔었거든. 아들이 오고 그러면 그때 금요일부터 해가지고 금, 토, 일 3일을 제가 잠을 못 잔 적이 있어요. 너무너무 시끄러워가지고. 근데 딸 시집 가고 이제 할머니 요양병원 들어가고 혼자 사는데도 이래요. 이렇게 집이 그냥 그 종이로 막아놓은 것 같아요. 이런 집에서 이렇게 집을 지어놓고 참고 살으라고. 왜 참고 살아야 되는데. 솔직히 나도 10년 동안 어마어마하게 참았어요. 그러다 결국 이제 작년에 아래층 년 때문에 이제 저기 좀, 그 조금 아주 폭발은 아니고 조금 이제 터진 거지. 이제 발로 밀었으니까. 그때는 아주 그냥 두들겨 패버려서 그냥 죽여버렸던지 했을 텐데. 아유, 진짜. 집이 이게 시멘트라고 해놨지만 이게 종이짝 같은 거예요. 종이장, 종이장. 응? 종이장 좀 얇단 얘기야. 이게 밑에서 올라오는 소리가 더 옆집보다 더 크게 들려요. 옆집은 이쪽 부엌 있고 저쪽 방 있고 화장실 있으니까 좀 멀잖아요. 밑에는 바로예요. 그냥 천장이 있다고 하지만 막힌 공간이 없어. 그러니까 밑에서 올라오지 위에서 내려오지. 차라리 옆집은 차라리 조용해. 내가 만약에 저쪽 사실은 전에 이쪽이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저쪽 방으로 이제 옮겼어요. 자는 방을. 근데 거기는 더 못 살아. 옆집 아저씨 소리도 다 들리고 물소리. 그래서 다 다시 이쪽으로 왔어요. <laughs> 그래서 이쪽이 그나마 나아가지고.
이건 참 끔찍한 일이다. 이게 소름 돋는 일이다. 이렇게 집을 져놓고 살으라고 해놓고 뭐 판사 새끼가 뭐라고 그랬냐면 어떤 놈이 공동생활에서 안 참았다고 격리 필요성이 있다고 그렇게 판결을 했어요. 내가 그 새끼 내가 민원 넣을 거야. 지금 저기 하고 있어요. <laughs> 근데 아직 이제 내가 좀 요즘 이제 내가 가만히 보니까 이제 기말 끝나고 이제 하루 이틀은 푹 쉬어야 되는데 그 다음날 그 이제 기말 시험 본 날도 스트레스를 엄청 받았고 학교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날도 쉬어야 되는데 저녁에 나갔어요. 사실 나가기 싫은 걸 그냥 내가 예약을 해놨으니까 랑랑 마스터 클래스 예약을 해놨기, 이제 신청을 했기 때문에 노쇼를 안 하기 위해서 이제 갔어요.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제가 이제 몸살이 난 거예요. 몸살이 났는데 안 쉬어져 가지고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밑에서 것도 막 공사를 하니까 제가 이제 죽을 지경이 나고 어저께는 이제 걷는 것도 힘들더라고. 그러니까 화요일 날도 그렇게 몸이 안 좋은데 세상에 그 저기 이제 밑에서 공사를 하고 시끄러우니까 내가 집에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 나가서 이제 동사무소 갔다 치과 갔다가 그 다음에 저기 또 쓰레기 주스러 갔다가. <laughs> 아, 근데 이제 모르겠어요. 이제 한 학기 남았지만 시험 끝나면 그래도 2, 3일은 푹 쉬어줘야 돼. 어디 약속 안 하고. 근데 전에 언제 1학년 때인가 2학년 때 그때는 다 그 다음 날은 아니었던 것 같아. 제가 발레를 이제 예약해서 갔었거든요. 그때 한 2, 3일 뒤였던 것 같아. 그러니까 보통 목요일이나 금요일 날 공연을 하니까. 아, 그런 게 있었구나. <laughs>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어저께 오후에 좀 쉬고 오늘 좀 그러니까 좀 괜찮아. 아휴. <laughs>